맹장님, 골드뿌리 5000 신제품 감사의 선물을 우리 맹장님 전원에게 이거 5통씩 제가 무상으로 그 감사의 선물을 드리는데, 요 뿌리가 관주 전용이란 말입니다.
네.
이게 관주 전용.
네.
그러면 사용량이 여기에 1000평에서 약 사용량이거든요. 1000평에서 2000평까지 그렇게 사용하는데, 요 타이밍을 그러면 언제 정도로 맹장님이 선택을 타이밍을 잡겠냐는 거죠.
또 목면시비 끝나고, 그러니까 이게 목면시가 되게 이제 3월 달 시작해가지고 4월, 한 4월 초쯤 뿌리면 되겠네요.
예. 얘가 사용할 때는 긴 뿌리가 나오고 난 다음에 잔뿌리 발달될 시기에,
어. 4월, 4월 초에서 4월 중순?
예, 예.
그때 정도 되겠네요.
그 긴 뿌리가 나오고 난 다음에 잔뿌리가 나올 시기. 그 긴 뿌리는 흡수력이 떨어지거든요.
네.
그럼 효과를 극대화시켜서 에너지를 급상승시키는 거죠. 과수에는 그래 많이 안 해도 되는 제품입니다.
어.
과수에서는 우리 맹장님 매년 우리가 골드그린이나 골드 칼라도 저희가 4통씩 감사의 선물로 드리는데, 요 뿌리도 보면 골드 뿌리 5000이 보면 이게 우리가 소비자가가 65,000원, 신제품 출시가가 45,000원. 요게 연말까지는 누구든지 그린이나 칼라를 한 통을 사면 얘를 갖다가 1회 한해서 일반 농가들한테 지금 무상 공급하거든요. 우리 맹장님은 5통씩 그냥 무상으로 공급하는 거고, 그래.
나 50돈 산다니까요?
<laughs> 예, 그래서 말이에요. <laughs> 지금 그래서 여기에 그 신제품이 나왔는데, 그래서 지금 벌써 오이라든지 이런 그 노지 오이라든지 하우스 오이라든지 에어박 이런 데는 벌써 들어가고 쓰고 있습니다.
어.
쓰고 나면 이게 3일 만에 바로 효과 나오는 그것들은 뿌리가 발달돼 있으니까. 근데 우리 과수는 뭘 먹어도 한 방에 잘 된다 하는 게 찾기가 정말 어렵습니다.
그렇죠, 그렇죠.
예. 과수 농사를 갖다가 당연히 스타가 되는 게 없습니다.
그러면은 지금 이제 김장들을 이제 모종을 했잖아요.
예.
김장 심었을 때 요즘 딱 좋겠네요, 그러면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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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김장 밭에?
김장배추에 이제 시험해 보면 완벽하게 나오겠죠.
네, 그렇죠.
금방 효과 나오니까, 그런 방법이라든지, 잘 활용하셔가지고, 앞으로 요 산업에, 이제 적용되도록, 사무실에서는 이제 그린이나 칼라를 한 통 사시는 분들은 1년 1회 올해 한해서 요걸 한 통씩, 택배비만 받고 무상으로 공급하는 거죠.
예.
감사의 선물로. 그래서 요 또한 활용해 보면 우리가 그 봄에 엽면 시비 횟수를 줄일 수 있는 기법이 요 속에 있습니다. 그 배경맹장이 뭐라는지 압니까? 박 대표님이 적을 개발해 가지고 영양제를 적게 팔아 먹으려고 그러네. <laughs> 예. 여기 그게 숨어 있습니다. 나무가 힘이 좋으면 우리 엽면 시비 줄이라고 그랬잖아요.
그렇죠.
예. 그래서 빨리 지상부와 지하부 두 개 동시에 해야 된다. 여기 질소 고정력을 좀 가지고 있기 때문에 힘이 배가 증가시킨다는 거죠. 그런 효과로서 제가 이게 그 하나를 감사의 선물로 드리겠습니다. 5개 다 가져가 있어요.
고맙습니다. 예, 고맙습니다. 팔 아파.
무겁지?
네.
이게 그 일반 우리가 들어가는 그 10리터인데 통무게까지 약 13리터가 넘게 나와요. 그 1.2 정도 비중을 잡아놓은 거죠. 그래서 아주 진하게 만들었다. 여기 보면 요게 아주 진하게 만들었다는 거죠. 그래서 쓰시고도 후회하지 않는다. 하여튼 올해 잘
일단 김장만부터 해보고.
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, 선생님. 예.